이 사람 왜 이렇게 레벨 높아? 자, 가라 가라. 우와. 자, 다음 버스는 뭐지? <laughs> 살려주세요. 우와. 이거 올라요? 오, 오르네? 개꿀띠. 밥이나 시켜야겠다. 뭐 먹지? 저 한 100렙 때 몬스터 한 진짜 2초마다 잡았거든요, 한 마리. 원래 이렇게 약해? 아니 다른 직업은 한 방에 잡는데 얘는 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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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지랄하면서 잡아야 돼.
바람의 정령에게 배운 몸짓이야.
근데 난 그게 더 재밌더라, 한 방에 안 잡는 게. 그래서 126까지 키웠어. 이거 126까지 키우는데 보통 몇 시간 걸려요? 진짜 1시간 걸린다고? 저 8시간 걸렸어요. 8시간. 아니 몬스터 한 마리 잡는데 존나 오래 걸린다니까요? 아니 얘 지금 4차 전직 해서 세진 거지. 3차 전직 때 몬스터 잡는데 몬스터를 잡기만 하면 경험치는 많이 오르는데, 와 이 새끼 3차 때 와 와 토 나와가지고 그게 더 재밌더라. 나 그 약간 한 방에 안 잡아가지고 좀 재밌었어. 약간 점점 세지는 그 느낌 때문에 약간 좀 키우는 재미가 있더라고. 200일 10시간 걸렸다고? 씨발 나는 지금 8시간 했는데 126인데? 9시간 했어 씨발. 봐봐, 플레이타임 9시간 했어 씨발. 밥도 안 먹고 했어 씨. 한 번도 안 쉬고. 지금 그래도 존나 세진 거야. 2억 배 세진 거거든? 2억 배 세진 거 보여줄게. 이지랄하면서 잡았어. 근데 이거 존나 빨리 잡는 거야 지금 이거. 지금 이게 한 10배 빨리 잡는 거야 지금. 지금 그냥 사냥하는 거 보여주려고 온 거야. 되는 대로 다 때려 박았거든요? 아니 존나 약해서 일단 다 때려 박아야 돼. 할 수밖에 없었어. 해도 괜찮지? 노멀 작품 잡을 수 있어? 어, 그냥 잡네? 와 씨발 이런 좋은 템을 이집 끼다니. 우와 쩐다 쩐다. 아 씨발 뭐야, 그 쓰레기네. 카오스? 카오스 갈 수 있어? 이 사람 왜 이렇게 레벨 높아? 자 가라 가라. 우와 우와 우왕 감사합니다. 우와 씨발. 아니 이런 좋은 게, 아 씨발 진짜 방송 키고 할 걸 혼자서 8시간 동안 개센 고생을 한 거야. 강화할 수 있어 이거? 오? 와 강화가 돼? 씨발 더 세진다고 여기서? 자 다음 버스는 뭐지? <laughs> 없어요? 친추 어떻게 걸지? 도와준 사람 친추 걸어야지. 작품 도와줌. 자 비쇼.
네.
짐. <laughs> 오 135 빨리 찍어야겠다. 그러면 이 정도 버프면 추경 받으러 가야 되지 않나? 우리 애들이 굳이 줄 필요 없다. 이거 가끔 뜨면 존나 뛰어가면 돼. 고마워 고마워. 나 더 강력해졌어. 나 나름 공략 다 보면서 했어.
바람의 정령.
내 9시간이 그냥 맨땅 헤딩해서 찍은 게 아니라 공략 보면서 했는데도 9시간 걸렸다고. 씨발 사냥터 가라는 데만 갔어.
근데 씨발 한 마리 잡는데 스킬을 한 15방 씨발 때려야지 죽는데 어떻게 한 10방 때려야지. 이게 처음부터 쓰면 진짜 메이플이 재미가 없거든? 내가 씨발 9시간 동안 존나 약했잖아. 9시간 동안 왜 한 줄 알아? 점점 세져가지고 한 거야. 원래 100렙 찍고 끌라 했거든? 근데 100렙 찍으니까 갑자기 스킬 존나 화려해지길래 어 씨발 조금만 더 해볼까 하다가 9시간 했어. 마블인가 그 미블 가가지고 저기 제발 버프 좀 한번 주세요. 사냥 너무 힘들어 했는데 씨발 애들이 뭐라는 줄 알아? 120 장비나 먹으러 가. 존나 씨발 리부트 박스 존나 없어. 나 씨발 그 버프 구걸까지 했다고. 야 자존심이고 자시고 열 몇 대 때리면서 죽이는데 버프 한 번 주니까 씨발 막 존나 빨리 잡아. 제발 버프 주세요 했는데 안 줘 씨발. 어제 씨발 하면서 명훈이 하는 거 봤거든? 몬스터 한 방에 잡는데 나도 미래에 저렇게 될 수 있겠지 하면서 씨. 야, 난 이제 진짜 얘네들한테는 내가 아저씨겠지? 나보다 여기 형님 있으면 죄송합니다. 나도 이제 30대라. 18살이야? 어이구, 어이구, 어이, 19살이라고? 씨. 씨발. 지금 이렇게 셌다가 혼자 사냥하면 현타 와서 사냥 못할 것 같은데? 나 그래도 여기다가 적금 들어놨어. 1억. 1억 쓸까봐 여기 적금 넣어놨어. 아껴 써야지. 우와, 은빛 각인인장 이거야? 싸네. 아, 50억 무조건 성공하지. 씨발! 적금 깨 빨리. 적금 어딨어? 실패? 실패? 아 씨발! 얼마를 가져가는 거야? 이거 사냥 몇 시간 해야 되는데. 아니! 어? 너가 더 좋은 거 같아. 자, 가라. 가라. 짐. <laughs> 미안 자기야. 얘랑 놀게. 살려주세요. 우와 우와 우왕. 감사합니다. 와 씨발 뭐야. 이게 강함인가? 안되겠다. 열차 2. 이제 버스 받을 건 다 받은 거지. 나의 강함을 증명하러 가볼까? 사냥터 어디 가야 돼요?
이 뒤틀림을 막지 못하면 아랫마을이 무너지게 됩니다. 아랫마을로 가셔서 뒤틀림을 막아주시지 않겠습니까?
안 도와줘. 우리 버퍼 어디지? 버퍼 손. 어, 여기 있다. 아, 왔군 친구. 어, 씨발. <laughs> 와, 성죽사냥 지리네. 버프 안 받았으면 여기서 사냥 어떻게 해? 버프 받은 만큼 더 잡아낸다고? 제가 그렇게 어제 9시간 걸렸다니까요. 그래서 난 지금 이걸 조금 누려도 돼. 126을 9시간 걸려서 up했기 때문에 어제의 보상이야. 버닝할 때 만약에 제가 메이플 했으면 접었을 것 같은데? 버닝 아니어서 재밌는 것 같은데요? 버닝 아닐 때 키워봐야 버닝이 좋은지 알지. 아니 너무 빠르잖아? 뭐가 뭔지 몰라.
와, 씨발 뭐야? 아니 이거 뭐야? 개사기 스킬. 뭔 캐릭이야 이거? 나도 저렇게 화려해져? 난 이렇게 잡는 다음에 나중에 화려해지네 나도. 아, 5차 찍으면 누구보다 화려해진다고? 오케이, 믿고 있다고. 야, 근데 진짜 나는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들으니까 이렇게 알지, 뉴비들은 어떻게 하냐? 내 거 보면서 하고 있다고? 내 거 보면서 해야 돼. 애들 알려주잖아. 아, 이건 뭐라고? 자, 각자 사냥터마다 있으면 쓱 먹으면 되잖아. 이거 올라요? 어, 오르네? 개꿀띠. 밥이나 시켜야겠다. 뭐 먹지? 밥을 먹어야겠지? 허허, 먹을 만한 데가. 오케이, 이렇게 먹어야겠다. 비빔밥 먹어야겠다. 길드? 멋사는 길드 어딘데? 찍먹단이야? 길드 가입 어떻게 해요? 찍먹단. 야, 찍먹단 저요. 받아줘 멋사야. 내가 만들어도 되겠는데? 저 정도면? 일주일 만에 유기하는 거 아니냐고? 아이, 뭔 소리야. 와우, 뭐 주나? 뭐 주나? 뭐 주나? 에이 에이 에이, 쓸만한 거 없디. 모험이 시작된 시점으로 돌아가라는데요? 얘가 꺼지라는데 아래는 내가 담당한다. 황제성 부럽다고? 아이, 뭐가 부러워. 자, 됐습니다. 여기까지 하면 되지? 빡셌다. 얘들아 고마워. 아, 도와줘서 감사합니다.